기존 주택담보대출보다 더 낮은 금리의 대출로 대환할 수 있는 온라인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 아파트에 이어 오피스텔과 빌라도 갈아타기 서비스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실시간 시세 확인이 가능한 주거용 오피스텔과 빌라가 대상입니다. 아파트와 같이 기존 대출을 받은 지 육 개월이 지난 이후부터 이용 가능하며 연체나 법적 분쟁 상태인 경우, 그리고 저금리 정책 금융상품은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서비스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대출 비교 플랫폼이나 금융회사 자체 앱에서 기존 대출의 금리와 잔액을 확인하고 다른 대출과 비교합니다. 이어 갈아타고 싶은 신규 대출을 선택하고 금융회사 자체 앱이나 영업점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대출 신청을 하면 약 일, 이 주간 심사가 진행되고 완료되면 문자 등을 통해 결과가 통보됩니다. 마지막으로 금융회사 자체 앱 또는 영업점에서 상환 방식과 금리 구조 등 대출 조건을 확정하고 약정하면 대출 갈아타기가 완료됩니다. 다만 오피스텔과 빌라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는 아파트와 달리 현장 실사, 전입세대 열람내역서 제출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편 금융위원회는 대출 갈아타기는 기존 대출보다 낮은 금리의 대출로 이동하는 것으로 가계대출 총량을 증가시키지는 않는다며 이용 대상 확대가 정부의 가계대출 관리 목표와 상충하지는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을 전화로도 신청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상공인이 콜센터로 전화하면 상담을 통해 대표자 명과 사업자 등록번호 등을 확인한 뒤 접수가 가능합니다. 기존처럼 온라인으로도 전기요금 지원 신청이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닷 케이알 누리집 또는 콜센터 일오삼삼 공이공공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우리 국민의 총 여행 횟수는 약 이천이백만 회. 국민 여행 일수가 가장 높은 시기인 일월에 비해 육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같은 해 분기별 여행 지출액도 십일월이 포함된 사 분기가 가장 낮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유행으로 억눌려 있던 국민 해외여행 수요는 늘면서 관광수지 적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사 분기에도 국내 여행 수요가 위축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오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대한민국 구석구석 여행가는 가을 캠페인을 통해 국내 여행 수요를 견인합니다. 오는 일 일인 국군의 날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하는 등 정부의 내수 활성화 대책을 국내 관광 활성화로 뒷받침한다는 전략입니다. 여행업계, 지자체와 공동으로 지역의 매력을 담은 가을철 여행 코스 백여 개를 발굴해 상품화합니다. 이와 함께 비수도권을 중심으로 교통과 숙박 등 특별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숙박 할인권 오십만 장이 배포되고 관광열차 다섯 개 노선 반값 할인과 내일로 패스 만 원 할인 등이 지원됩니다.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제오십일 회 관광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지난 월요일 개통한 코리아 둘레길을 비롯해 관광 명소가 많이 준비돼 있다며 올가을 국내가 관광으로 북적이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관광은 한국 경제의 전략 산업을 넘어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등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해법이라며 관광업계 관계자들에게 지역 관광 활성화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정부가 상급 종합병원의 구조 전환에 삼 년간 십조 원의 건강보험을 지원합니다. 연간 삼조 삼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투입 인력 대비 보상이 적은 중환자실 수가와 이 인실에서 사 인실까지 입원료는 현행 수가의 오십 퍼센트를 가산합니다. 저평가된 중증수술 수가 인상을 위해 상급 병원에서 주로 이뤄지는 구백십 개 수술 수가와 수술에 필요한 마취료도 오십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응급실 전문의 진찰료와 응급의료센터 내원 후 중증 응급수술 수가 등도 인상할 방침입니다. 건강보험 지원과 함께 상급 종합병원의 중증 진료 비중을 현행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단계적으로 인상합니다. 병원 상황에 따라 칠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해도 일정 수준 이상 목표를 달성하면 인센티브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중증 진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일반 병상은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축소할 방침입니다. 다만 어린이 병상과 응급 병상 등은 감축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구조전환 사업은 다음 달 이 일부터 신청을 받습니다. 건강보험 지원 규모의 삼십 퍼센트는 내년 한 해 성과를 평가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지급됩니다. 수가 인상은 병상 감축 규모를 확인한 뒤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원하는 그림을 나타내는 단어를 입력했더니 약 십 초 만에 그림으로 척척 만들어냅니다. 무작위로 다른 그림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구체적인 요구가 담긴 긴 문장도 금방 소화합니다. 에이아이 모델 경량화 연구 중 하나로 향후 스마트폰 등 작은 기기에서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작업 속도를 영 점 일 초대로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 미래 기술의 주도권을 선점하기 위해선 이 같은 기술 혁신이 필수적인데 현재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분야 우수 인재는 부족한 상황. 정부는 국가적 차원에서 체계적인 이공계 인재양성 정책이 필요하다고 보고 지난해부터 인재양성 전략회의를 개최해왔습니다. 우선 이공계 학생들이 경제적 걱정 없이 학업과 연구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석사과정 대학원생 천 명을 대상으로 연간 오백만 원의 특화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매월 석사과정은 팔십만 원, 박사과정은 백십만 원을 지급하는 연구생활장려금도 추진합니다.
여성 과학기술인의 성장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출산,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 방지를 위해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기존 일 년에서 삼 년으로 늘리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모든 연구기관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업의 첨단 산업 인재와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해외 인재 유치에도 적극 나섭니다. 이를 위해 비자 심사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제출 서류도 간소화합니다. 동반 입국 허용 범위도 부모, 가사도우미까지 확대 추진한다는 설명입니다.
당정이 협의회를 열고 농민소득 안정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당정은 공익직불제 예산을 확대해 농민소득을 지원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공익직불제 예산은 올해보다 삼천억 원 늘어난 삼조 사천억 규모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기본 직불금 단가에서 논과 밭의 격차를 완화하고 단가도 상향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비진흥지역 기준 면적당 기본 직불금 규모는 일 헥타르당 밭의 경우 백만 원에서 백삼십사만 원, 논은 백육십이만 원에서 백칠십팔만 원입니다. 내년에는 밭의 경우 백삼십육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으로, 논은 백칠십만 원에서 백팔십칠만 원으로 인상할 계획입니다. 시장 가격 하락으로 농업 수입이 줄어들 경우 이를 보상해주는 정책도 확대합니다. 이를 위해 농업 수입 안정보험을 내년부터 확대 도입합니다. 올해 아홉 개 품목에서 내년 열다섯 개 품목으로 확대할 계획이며 서른 개 품목까지 단계적으로 늘릴 예정입니다. 농작물 재해 위험을 고려해 재해복구비 지원 단가와 대상도 확대합니다. 지원 단가를 평균 이십삼 퍼센트 인상하고 농기계와 설비도 지원 대상으로 포함했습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은 대상 품목과 지역을 확대하고 자연재해성 병충해 보장을 늘릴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당정은 구조적 과잉 공급 상태인 미곡의 경우 재배면적 신고제와 지역별 감축면적 할당을 도입해 생산량을 줄여나가고 축산물의 경우 수급관리 조치 참여 여부에 따라 농가별로 인센티브와 페널티를 부여하는 등 농축산물 가격 안정을 위한 선제적 수급관리 방안도 함께 논의했습니다.